박사님,
와! 왜요?
오늘은 뭘 설명해 주실 건가요?
저는 진짜 큰 생물을 해부해 볼 겁니다. 연체동물이에요.
연체.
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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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짜잔! 오징어.
오징어?
네, 오징어요. 자, 횟집에서 사왔는데,
네.
네, 그 횟집 사장님께 부탁해서 신경을 마비시켜 들고 왔습니다. 첫 번째로 소개드릴 거는 이 위장술입니다. 오징어가 이렇게 위장하는 거 보신 적 있으신가요? 여기 이렇게 갈색 부분 있죠?
네.
이게 바로 색소를 함유한 색소포라는 세포입니다. 이거 보이시죠? 오징어 색깔이 변하는 거. 이거는 색소포 덕분에 이렇게 해서 색소포가 움직여가지고 이렇게 하는 겁니다. 다음으로 소개드릴 거는 이 긴 다리입니다.
걔만 왜 길어요?
여기, 자, 제가 한번 배열을 해볼게요.
걔도 다리예요?
네, 다리입니다. 자, 배열을 해봤어요. 오징어는 이렇게 8개의 작은 다리들이랑
네.
이렇게 8개의 작은 다리들 있고, 그리고 여기 2개의 긴 다리, 촉완이라는 걸로 이어져 있죠. 이 촉완은 이렇게 재시면은 여기 이렇게 톱니 구조로 된 빨판이 발달되어 있는 것을 볼 수 있습니다. 이 빨판은 톱니 구조로 되어 있습니다.
아,
제가 다시 보여드릴게요.
진짜야.
톱니 구조로 되어.
네, 맞물려 있네요. 톱니 구조로.
톱니 구조를 떼어보면 아무 상관이 없이 이렇게 되어 있습니다.
네.
아무 위험 없이.
위험이 없군요.
자, 하지만 오징어는 굉장히 위험한 생물이라는 거를 눈치챌 수가 있습니다. 이제 이따가는 오징어 뇌도 보여드릴 거예요. 오징어의 눈과 여기 준비되어 있거든요. 좀 징그러울 수도 있지만.
오,
하지만 저 오늘 오징어를 해부해서 오징어에 대한 오해들을 밝혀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자, 먼저 이거 해부하려면은 여기 몸통, 여기 오징어가 여러분들의 손에 들어있다면은 여기를 잡고 여기도 잡아주세요.
네.
그리고 뒤집어서 아주 조심조심 잘라줍니다.
아, 제가 도와드릴까요?
아니요. 자, 여기를 잠깐 들어볼게요.
어, 박사님 직접 하실 거예요?
네. 몸통을 조금,
그 가위가 끝에는 잘 안 들어요. 좀 더 더 집어넣으셔야 돼요.
이게 좀 어려운 작업입니다.
가위가 잘 안 들어서 그래요. 제가 도와드려야 돼요.
자,
응.
이동현님한테 도움을 요청하도록 하겠습니다.
네. 그 정도만 자르면 돼요? 이 정도?
네, 이 정도
됐어요?
됐습니다. 조금만 잘라도 여기 신기한 구조가 하나 있습니다. 우리 바지후크를 채우듯이 이 오징어 여기 부분 있죠? 그래서 제가 보여드릴게요. 여기 부분, 여기 부분 있죠?
네, 네. 네, 네. 봤어요.
우리 바지후크를 채우듯이 이 오징어의 몸통도 이렇게 머리와 함께 후크 구조로 연결되어 있습니다. 그래서 이렇게 채웠다 풀었다 할 수 있죠. 이렇게요. 직접 해보면 진짜 신기합니다.
바지 후크요?
네.
아,
저도 지금 바지를 보시면은 여기 후크가 있죠? 여기 후크 구조가 있어요. 여기에 보시면요. 그리고 이 오징어도 여기가 몸통이고, 저도 여기 몸통이 있고, 저랑 똑같이 이렇게 후크 구조로 되어 있습니다. 여기가 가지.
신기하네.
여기 좀 징그러운 부분 있죠?
네.
여기 부분.
오, 신기해.
놀라지 마시고 여기 먹물주머니라서 조심해야 됩니다.
네.
다음으로 이제 섬세한 작업입니다. 완전히 가르는 작업이에요.
완전히 천천히요? 알았어요.
완전히 가르는 작업. 조심하세요.
좀 잡아주세요.
됐습니다!
네.
야, 자, 으아!
으아,
으아! 으아!
하나 해주세요. <laughs>
왜요? 징그럽죠?
네.
보시면요. 제가 설명드릴게요. 제가 진짜 바랬던 겁니다. 저 진짜 바랬던 겁니다. 이 오징어가 수컷이길 바랬는데, 여긴 알이 없습니다.
네.
그래서 수컷이에요. 여기는 아가미입니다. 아가미.
아, 아가미.
그리고 여기는 먹물주머니니까 터지지 않게 조심해야 됩니다. 그리고 보시면요, 여기 위에 이렇게 내장기관들이 이렇게 막으로 포장되어 있습니다.
아,
이 오징어는 수컷이네요. 여기가 알이 없고 여기 위에는 오징어 생식소입니다.
이게 생식소구나. 네.
오징어는 어떻게 헤엄칠까요? 여기 오징어는 헤엄칠 때는 여기 간을 불에 대신 여기 이 빨간색 가장 큰 부분인 간을 이용해서 헤엄칩니다.
아,
조금 헤엄칠 때는 여기 위에 있는 이걸로 파닥파닥 헤엄치고, 여기 그리고 설명드릴 게 하나 있어요. 여기 출수공이라는 부위가 있어요.
네.
실수공이라는 부위가 있는데 여기 조금 움직일 때 여기를 아까 전에 말했듯이 파닥파닥 움직이고 빨리 움직일 때 여기 칠수공은 물을 쭉쭉 뱉으면서 헤엄치는 거죠.
네. 아,
자, 이제 오징어가 자, 지금 여기를 살펴보면 이게 간이고 여기는 먹물주머니입니다. 여기 이게 항문으로 이어지는 거고 여기 이거는 먹물주머니. 왼쪽이 항문, 냄새가 좀 나는데 여기가 항문이고 여기가 먹물주머니입니다. 그리고 여기 가장 큰 부위는 오징어의 간입니다.
아,
이 오징어는 아까 전에 말했듯이 불에 대신 간을 이용해서 물에서 떠오르는 거죠. 여기는 아가미예요. 아가미 위에 뭐가 있는 줄 아시나요?
뭐가 있어요?
여러분의 눈으로는 잘 안 보이겠지만 여기 아가미 위에는 아가미 심장 두 개가 있고 중간에 체순환 심장이 하나 있습니다.
아,
사실 이거 보이지는 않아요.
그럼 심장이 몇 개예요?
심장 세 개입니다. 아가미 심장 두 개가 여기 양쪽 아가미 위에 있고,
어, 문어도 세 개 아니에요?
네.
아, 똑같네.
오! 그리고 오징어와 문어같이 두 종류는 보통 다 심장이 세 개입니다. 오!
두 종류가 뭐예요?
아, 두 종류? 두 종류는 다리가 머리에 달린 생물로 오징어, 문어, 낙지, 쭈꾸미 같은 애들로 분리됩니다. 그리고 아가미 심장은
아, 머리가 다리에 달렸어?
두 종류는 머리가 다리에 달린 생물로, 근데
네, 네, 들었어요. 네.
여기 아시나요?
어?
속았죠? 여기가 머리라고 아시는 분들이 많은데 여기 머리가 아니고 사실 몸통이고 그 다음에 여기가 머리입니다. 이 중간 부분이 머리고 여기가 다리랑 다 연결되어 있습니다.
아, 그렇구나.
마지막으로 소개해드릴 거는 그냥 징그러울 수도 있어요. 이겁니다. 이거.
이게 뭐예요?
아, 오징어의 눈. 이게 오징어의 눈인데 정확히는 저도 어떻게 해보았는지 모르겠어요. 오징어의 눈은 척추동물과 같은 카메라 구조로 되어 있고, 이게 눈이 소눈처럼 되어 있어요.
네. 손은요?
저번에 소눈 해보려 했었잖아요.
네.
그거 소눈 같이 되어 있습니다.
음.
이 중간에 누런 부분이 있으신가요?
네.
이 부분은 오징어의 뇌입니다.
아, 오징어 똑똑해요?
네.
음.
오징어의 신경세포는 쥐보다 많고 개와 비슷할 정도입니다.
똑똑하겠네. 개와 비슷하네.
그리고 오징어 자, 보시면은 오징어 입은 어딜까요? 보통 출수공의 입으로 하시는 분들이 많은데, 자, 여러분의 눈들은 안 보이시겠습니다. 이렇게 돌려서 보여드리겠습니다. 여기 보이시나요?
네, 저 뭐예요? 약간,
이건 뾰족하죠?
네, 새 부리 같기도 하고.
오, 진짜예요. 이게 진짜로 새 부리를 갖고요. 이게, 제가 자를게요, 이 부분.
자르기 힘든데.
이거 부위를 이렇게 막을 짝짝짝짝 잘라주면은 이렇게 신기한 구조가 하나 나옵니다. 이게 자르기가 좀 힘들지만 그래도 좀 잘라보겠습니다. 다 자른 것 같기도 하고 안 자른 것 같기도 하고.
네, 박사님. 엄마가 편집을 못하니까요. 시간이 가면 안 돼요.
저번엔 편집을 했으면서요.
편집을 그거는 할 수 없었어요.
자, 이 정도는 된 것 같고, 여기 부분은
뽑아야 돼요?
아야, 뽑지 말고
그냥 보여주세요, 박사님.
이렇게 새 부리같이 돼 있어요.
아, 네네, 보여요, 보여요.
보이죠?
네.
제가 진짜로 이번에는 진짜 해보려 하겠습니다. 막을 조심스럽게 잘라주면 됩니다. 이게 굉장히 섬세한 작업입니다.
섬세한 작업인 줄 알겠는데, 박사님.
예? 네?
네, 끝나고 해봅시다.
네.
일단 말을 해주세요.
이 오징어 부위는 새의 부리를 하면서 이렇게 당기면은 식도로 이어져 있어서 이렇게 당기면은 이렇게 배저기가들이 이렇게 움직이는 걸 볼 수 있습니다. 자, 여기 부분을 한번 당겨볼게요.
네.
당겨보면 이렇게 연결되어 있는 걸 볼 수 있어요.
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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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 네. 연결돼 있어요.
진짜죠?
네.
이거는 새의 부리라 가지고 제거해서 먹는 것이 좋습니다.
마지막으로 소개해드릴 것은 이 오징어를 먹을 때 이 오징어는 이 먹물주머니랑 다 제거하고 먹는 게 낫습니다. 왜냐면 이 머리 몸통 부분을 좋아하시는 분들 많은데 몸통을 먹다가 먹물을 먹어가지고 예, 뭐 숨도 뭐 여기 후각도 다 없어지고 시력도 없어지는 사람들이 많이 있는데 그게 왜 그러냐면 이 오징어는 이렇게 이 먹물을 싸가지고 다른 천적들의 시력과 후각을 감지해가지고 다 없애버리는 능력이 있거든요.
아,
오징어 해부는 여기까지입니다. 자, 여기서 잠깐. 이 아가미 심장 아까 전에 말씀드린 거 있죠?
네.
그게 체순환 심장의 혈압을 도와가지고 오징어의 몸에 온몸에 산소를 전달해주는 역할을 하죠. 재밌게 보셨다면 구독, 좋아요 눌러주시고 알림 설정도 부탁합니다. 자, 이번 오징어 해부는 여기까지로 마치겠습니다. 다음 시간에 만나요. 안녕!
안녕.